안녕, 정원아 놀자 정원이에요. 오늘은 제가 새로운 걸 갖고 왔는데요. 나와라 뿅! 자, 나왔네요. 바로 마리모예요. 마리모 집을 꾸며볼 건데 재료 소개 먼저 해볼게요. 자, 여기 마리모 있어요. 마리모 있고요. 마리모 영양제 밥. 이거 자갈 섞을 때 이걸로 넣으려고 갖고 왔고요. 마리모 집 만들 거, 이거 마리모 나무, 이거 토핑이에요. 자, 그, 자 그러면 만들어 볼까요? 고고! 자, 일단 이걸로 여기에 넣어서 이게 그냥 할게요. 너무 안 돼가지고 이제 됐다. 자, 이제 이렇게 섞을게요. 에이에스엠알 하는 소리 에이에스엠알. 어떤가요, 여러분? 잘 섞인 것 같나요?
어, 예뻐요.
그러면 이제 넣으면 될까요?
네.
네, 일단 넣을게요. 어, 이게 안 열려요. 도와주세요. 우와, 대박이네요. 감사합니다. 아까는 잘 열렸는데 갑자기 안 열려요. 부으면은 쏟아지니까 숟가락으로. 자, 여러분 지금 이제 자갈 거의 다 넣어가고 있습니다.
사실 자갈 연두하고 하양이 있었는데 제가 핑크로 하고 싶은 관계로 이렇게. 사실 연두하고 하양이 있었는데 제가 핑크를 좋아해서 핑크하고 하양으로 바꿨습니다. 자, 이제 이게 잘, 잘 평평하게 되도록 섞어줄게요. 자, 이렇게 잘 됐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에다가 물을 넣어야 돼요. 이걸 섞어. 아니, 일단 이거 먼저 먹고 물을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구석을 딱 하면, 아, 맞다. 그리고 토핑에 이게 뿐이야, 이것만이 아니라 다음에 또 토핑을 살 거기 때문에 다음에 달라질 거예요. 일단 토핑 또 넣을게요. 응. 일단 넣고 어떡하죠? 어떡하죠, 파파님?
물을 넣으세요.
이렇게 물을 넣고 하, 하면은 어, 토핑이 이렇게 넓혀질까요?
딱 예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됐는데요. 일단 이제 물을 넣을까요?
네.
지금. 어, 음, 파파, 저 긴장해서 파파가 물 좀 넣어주세요.
네. 아, 그럴까요?
네.
같이 잡아주세요.
네. 많이 부어야 돼요. 찬물로 했죠?
네.
이 정도면 될까요?
어, 딱 많이, 딱 맞게 한 것 같아요.
자, 이제 마리모를 넣어줄까요?
두둥, 두둥.
두둥. 드디어. 마, 사실 토핑은 딴 데서도 살 건데 마리모 안 찔리게. 아, 정말 마리모 그냥
들어갈까요?
네. 우와, 마리모가 들어갔어요.
어디 보여주세요.
잠시만 뚜껑 닫고 올게요.
아니죠. 컨디셔너 세 방울.
아, 맞다. 세 방울 넣어줄게요.
음, 네.
이게 컨디셔너예요. 갑자기 oh my god. 왜 튀었어?
됐어, 됐어, 됐어. 아, 컨디셔너가 새 거였군요.
네.
이게, 네.
제가 오늘 분양을 받아가지고. 음,
한 방울 보세요. 들어가는 거.
아직이에요.
어, 그래요.
왜 안 되죠?
꾹 누르세요.
한 방울.
도와줄까요?
음, 네.
조금 비켜주세요.
두 방울,
도와줄게요. 어, 두 방울 넣었어요.
세 방울 났다요.
아, 잘했네.
아, 네 방울 들어갔어요.
괜찮아요. 네 방울 들어간 거.
음, 겉에 매, 대롱대롱 맺혀있는 거 들어갔어요, 네 방울.
이제 뚜껑 닫으면 되겠다. 드디어 완성인가요?
네. 마리모가 아까라서 아직. 음, 봐봐요.
아, 예쁘다.
아,
예쁘세요, 마리모.
예쁘죠? 여기 동그랗고 초록색인 게 마리모예요, 여기.
어, 예쁘다. 뭐라고요?
동글동글한 초록색이 마리모라고요.
아, 네.
그쵸? 자, 그럼 음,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.